안녕하세요. 오늘은 트랙으로 가봅니다. 여기 근처에 숭실대학교 트랙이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한번 뛰어볼 거고요. 평소에도 자주 갔지만 오늘은 또 뛰는 모습을 남겨보려 하고요. 저기 보시면 중간에, 중간, 중앙에 학교가 보이고 그쪽 안쪽에 트랙이 있습니다. 오늘은 나가면서의 목표는 십 킬로미터를 그래도 좀 빠르게 뛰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일단은 가고 있습니다. 매번 뛸 때마다 용두사미 느낌으로 시작은 좋은데 뛰다 보면 너무 힘들어가지고 멈출 때가 많거든요. 오늘은 어떻게 될지 한번 그래도 열심히 한번 또 뛰어보겠습니다. 이게 항상 런을 하다 보면은 처음과 중간과 끝이 좀 내용 구성이 달라질 때가 많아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 중간에 포기한다든가 아무튼 아니면은 뭔가 예상했던 그런 대로 뛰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아가지고, 근데 오버페이스 할 때가 주로 많다 보니까 욕심이 많죠. 오늘 날씨는 원래는 일곱 시쯤에 비가 온다고 했는데 현재 일곱 시 이십삼 분인데 날이 개고 있는 것 같네요. 너무 쨍하지만 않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오늘은 축구 시합을 하고 있네요. 그냥 조용히 뛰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뛸 수 있는 거 뛸 수 있을지부터 좀. 근데 안쪽에 뛰는 분들 계시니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제가 최근에 와서 보면은 정문 쪽 게이트가 항상 잠겨 있었거든요. 오늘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가 정문인데 잠겨 있습니다. 그럴 경우에는 요 옆으로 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있어요. 옆문하고 뒷문이라 해야 될까요? 제가 아는 출입구가 방금 봤던 데 말고도 옆에도 하나 있고 저 뒤로 해가지고 학생회관 쪽으로 또 출입구가 하나 있습니다. 쪽문이라 해야 될까요? 아무튼 보통은 근데 옆쪽 문으로 가면 열려 있습니다. 요 오른쪽 수풀 뒤에 내려가는 입구가 있습니다. 여기도 닫혀 있을 때가 많은데 오늘은 아마 열려 있을 것 같아요. 열려 있네요. 이렇게 보시면 이쪽 문으로 보통 들어갑니다.
그러면 내려가서 뛰어볼 거고요. 오늘 제가 신은 신발은 베이퍼플라이 넥스트 센스. 자, 시작해보겠습니다. 파이팅! 가자. 잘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자, 일 킬로미터 사 분 사십칠 초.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릴 줄 알았는데 이거 완전 예상 밖이네요. 해가 떠가지고 더워요. 오늘 가뜩이나 흐려가지고 선크림도 안 발랐거든요. 엄청 타겠네. 자, 이 킬로미터 사 분 삼십 초. 힘들다. 자, 이 점 칠 킬로미터 쉬었습니다. 상쾌하면서 힘들고 빨리 가야 됐다는 생각은 있는데 몸은 말을 안 듣고 그래도 뛰어야 된다 라는 일념으로 다시 뛰자. 가자. 자, 이제 삼 킬로미터 사 분 오십팔 초. 삼 점 일 킬로미터 뛰고 또 후, 힘들구만. 하늘은 염치 없이 맑네요. 날은 선선함보다는 더운 기운이 많이 있습니다. 바람도 별로 안 불고요. 오늘 체력은 여기서 끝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몇 킬로냐고요? <laughs> 짜잔, 삼 점 오 킬로미터. 아이고야. 자, 사 킬로미터 기록은 오 분 오십 초. 마지막 일 킬로미터. 일단 오 킬로미터 뛰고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오 킬로미터 뛰고 조금 쉬었다가 오 킬로미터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도합 십 킬로미터 가자. 마지막 일 킬로미터.
오 킬로미터 사 분 이십구 초. 와, 이십사 분 사십삼 초. 힘들어서 멈췄습니다. 페이스는 사 분 오십육 초. 이렇게 또 멈추고 나니까 좀 이따 오 킬로미터를 다시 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지금 마음은 바로 집에 가고 싶은 마음입니다. 일단은 좀 쿨 다운하고 한 박자 쉬고 가보겠습니다. 십 분 정도 걸으면서 엄청 고민했는데 오 킬로미터를 더 뛰어볼 생각입니다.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 정말 컸어요. 스타트. 일 킬로미터 오 분 팔 초. 일 점 오 킬로미터 걷기. 이 킬로미터 페이스 오 분 삼십. 제가 닉네임을 또 쓰고 있는 게 뛰걷뛰라는 닉네임도 쓰고 있거든요. 워낙에 뛰다 걷다 뛰다를 잘해가지고 그렇게 지속해서 뛰는 건 못하고 미적지근하게 그래도 오래 가는 거는 꽤 열심히 하거든요. 뛰걷뛰라도 오 킬로미터 채워보겠습니다. 이번엔 삼 킬로미터 오 분 오십오 초. 점점 배터리가 꺼져가고 있습니다. 삼 점 사칠 킬로미터. 사 킬로미터 육 분 이 초. 마지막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마지막 일 킬로미터 라스트. 힘들어. 끝. 오 킬로미터 오 분 삼십오 초. 이십팔 분 십이 초. 고생하셨습니다. 힘들지만 오늘은 또 십 킬로미터 빠르게는 실패, 거리는 성공, 반 성공했습니다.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집에 가서 시원하게 한 잔 샤워한 다음에 시원하게 마시려고 짜잔, 복숭아티하고 카페라떼 한 잔씩 샀습니다. 언제 맑으냐는 듯 바로 비가 내리네요. 그래서 한두 방울씩밖에 안 와가지고 집에 갈 때까지는 일단 괜찮을 것 같습니다.